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그냥 옛날 이야기나 들어갑시다.
좋습니다. 출발할까요? 파랑색 썬킴과 함께하는 거침없는 파랑색.
아유, 편하게 갑시다 좀 이제. 아유, 힘들어.
아,
지금 보니까 팟빵 디자인도 파란색이네 지금.
됐어.
알겠어. <laughs>
아, 형은 뭐 라디오 가가지고 정치 얘기도 안 하는데 왜 파란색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무슨 변희재 씨 같이 정말 세게 나가고 그렇게 됐으면 억울하지도 않지. 나는 좌파 우파와 전혀 난 신경도 안 쓴다니까.
아니 그게 뭐 다 사람마다 다 성향은 있을 수 있지.
자기는 아니야.
근데 이 형은 정치 얘기를 안 한다고.
네.
국내 정치는 별로 관심도 없어요 난.
예.
근데 왜 그렇게 분류됐을까?
그러게요. 그게 신기하네.
아니 그러니까 난 뭐 좌파 우파 국내 정치에도 관심이 없고 단지 그냥 상식적으로 그냥 한 평범한 시민으로서 몇 마디 발언을 했는데 그게 그렇게 인식이 됐나 봐요.
네. 그래요. 네.
뭐 하긴 했구나. <laughs>
했으니까 그렇겠지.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옛날 이야기를 가지고 오셨습니까?
예.
내일이 또 어린이날이잖소.
네.
아마 즐거운 날인데 즐겁지만 않은 어린이에 관련된 날들이 있어가지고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음. 어린이날 안 즐거운 일이 있어요?
근데 어린이에 관련된 약간 비극적인 날들을 좀 준비해봤어요.
아.
그런 게 있어?
있어요.
너무 끔찍한 거면 좀
이 끔찍한 거는 다 뺄게요 지금.
빼
네,
네네.
주시고.
그러니까 구체적인 묘사는 안 하고 일단 국제 침략 희생 아동의 날이라는 게 있어요.
음. 침략 희생 아동의 날.
이게 유엔이 정한 국제 침략 희생 아동의 날이 6월 4일에 매년이요.
아.
그 침략에 의해서 아동이 희생당한 날 기리는 날이에요?
음.
침략에 의해서 아동들이 정말 억울하게 죽은 날을 기리는 날이 6월 4일이에요. 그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 일단 좀 지도 한번 띄워보세요.
음. 네.
이스라엘이랑 레바논이랑요.
이스라엘이랑 레바논
네.
음.
지도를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이스라엘이 있고 그 바로 위에 레바논이란 나라가 있는데
네네네네.
네.
이게 프랑스 저 보시면 알겠지만 좀 확대 좀
자, 어디가 어디예요?
네.
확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릴게요.
바닷가 붙어있는 나라.
이스라엘이 밑에 있고 레바논이 위에 보이죠?
네.
레바논은 보이고 조금 더 키워줄 수 있을까요?
좀 더 켜보세요. 네.
예.
아, 그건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밑에 있고 바로 붙어 있어요.
<laughs> 예, 남북으로.
남북으로. 위에 레바논이 바로 이스라엘 위에 있어요.
예.
붙어 있어.
네.
음.
근데 이제 이스라엘은 아시다시피 1948년에 팔레스타인 난민들을 찍어 누르고 억지로 강제로 독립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레바논도 1943년에 프랑스로부터 독립을 해요.
음.
근데 이 레바논이라는 나라가 좀 복잡한 게 뭐냐면은 굉장히 종교가 복잡해.
레바논.
레바논이.
레바논이라는 나라에 무려 종파가 17개나 있어요.
와.
어.
특히 기독교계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중동에서 유일하게 기독교 국가로 분류가 되는 나라가 레바논인데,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기독교 반, 이슬람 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음음.
지금도.
갈등 요소가 좀 많이 있겠군요.
그러니까 독립한 이후부터 이 종파 싸움 때문에 나라가 개판됐었어요. 이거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음 음.
아유.
이러다 보니까 나라가 어수선하잖아요.
음.
치고받고 치고받고 싸우니까. 그때 이스라엘에 있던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PLO라는 단체가 독립운동 단체죠.
네. 네.
이스라엘에서 활동을 못하니까 약간 지금 개판이고 혼란스러운 레바논으로 옮겨요, 본부를.
음. 음.
그럼 이스라엘 입장에서 봤을 땐 봐라. PLO 이것들, 아라파트 등등등 지금 레바논으로 튀었다 이거지. 우린 끝까지 추적해서 너희들을 다 없애버리겠다 해요.
어. 네.
그러면서 뭘 하냐면 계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명분이.
이스라엘 입장에서.
이스라엘 입장에선 레바논을 치기
음.
어.
위한
뭐 자작극도 하는 거 아니야?
자작극이라는 얘기도 있어. 1982년도에 레바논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바시르라고 하는 기독교 신자가 대통령이 돼요.
네. 음.
신자가 돼. 기독교 교인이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암살돼 죽어요.
음.
당선되자마자?
당선되자마자 암살돼 죽어.
어휴.
와.
이게 이슬람 팔레스타인 해방기구가 암살했다는 설도 있고 이스라엘이 조작했다는 설도 있고
음.
음.
어쨌든 기독교 신자 대통령이 암살돼 죽어요.
음.
여기에 이스라엘이 됐다.
어.
지금 분명히 딱 봐도 저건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애들이 지금 이슬람 애들이 죽인 거다. 우리가 대신 복수해주러 가겠다.
아니 근데 피에로가 그 사람을 죽일 이유가 있었어요?
죽일 이유가 없죠. 죽일 이유면 공격당할 명분이 되잖아.
그러니까 뭐 종교가 다르니까 뭐 그랬다고 생각을 할 수는
음.
할 수도 있겠죠.
있겠네요. 예.
아직까지 누가 죽였다는 건 몰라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이스라엘은 명분 삼았다.
음.
이제 치고 올라가는데 이스라엘 정규군이 야, 나 이런 끔찍한 군사 작전할 때마다 작전명이 너무 난 마음에 안 들어. 갈릴리의 평화를 위한 작전이었어요, 그때가.
음.
음.
우리 저기 광주 민주화 운동도 화려한 휴가잖아요.
음.
아, 화려한 휴가.
그러니까 치고 올라가는데 이스라엘 정규군은 직접적으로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이 투사들을 검거를 안 해요. 기독교 민병대들이 있을 거 아니야, 레바논에.
음.
음.
우리가 너희들 도와줄 테니까 너희들이 마음껏 그러면 저 이슬람 교도들 다 학살을 하라고.
음. 무기 대주고.
아.
우리가 무기 대주고 할 테니까.
예.
아.
근데 이미 그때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그 투사들은 레바논을 떠난 상태였어. 없어요.
심지어 아.
아, 그랬었어?
네.
그럼 누굴 죽여?
근데 죽이지. 사브라 샤틸라라고 그때 수도 베이루트에 있는 그 이슬람 팔레스타인 난민촌이 있었어요.
네.
음.
한 10,000명이 그때 수용됐었어, 이슬람 교도들이. 이스라엘군이 얘기한 거지. 어이, 기독교 민병대들 아무리 봐도 지금 팔레스타인 해방기구 그 애들이 말이야, 테러리스트들이 저 난민촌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다고.
음.
음.
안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 안 해볼래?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알았다고! 야! 우리 기독교 민병대들 저 팔레스타인 난민촌 들어가가지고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 싹 다 사살한다 해서 200명이 중무장하고 들어가요.
음.
음.
그 난민촌에.
예.
그리고 앞뒤 정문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스라엘 정규군이 막아줍니다.
막아? 아.
싹 포위를 해줘요.
음.
그 안에서 무차별 학살이 일어나요.
아유.
무차별 학살이 일어나고 팔레스타인 그 투사들은 이미 다른 데로 도주를 한 상태였거든요.
음.
안에는 다 부녀자와 아이들밖에 없었어요.
아.
여기서 공식적으로만 희생된 아이가 3,000명이에요.
아유.
내가 그 사진을 오늘 갖고 오려고 하다가 안 보여줄게요.
뭐 어어.
아니 10,000 명이 있는데 그중에 3,000 명의 아이들이?
3,000명 아이들만 죽인 거예요, 일부러.
그러면 애들은 다 죽은 거 아니에요?
애들 다 죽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그 사브라 샤틸라 학살이었는데 거기 보면 4살짜리 5살짜리 애들이 잠자는데 다 이렇게 누워있어요.
아 예.
이렇게.
저희는 올리지 않겠습니다.
안 올려요. 여러분 찾아봐요.
네.
근데 이걸 묻힐 뻔했는데 이스라엘 애들이 이거 포위를 해가지고 이거를 다행히도 타임지 기자가 들어가서 사진 찍은 거예요. 이걸요.
아.
전세에 폭로를 해버렸어요.
아.
그리고 심지어 밤까지 24시간 학살했는데 밤에 어둡잖아요. 이스라엘군이 뭐 해줬냐면 조명탄까지 쏴줘요. 이렇게 팍.
아.
밤에도 학살 안 하고.
아유.
이 갈릴리 평화 작전이 시작된 것이 1982년 6월 4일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 유엔에서 당시 그 키신저 국무장관도 미국의 유태인이거든요.
네. 음.
그 키신저 국무장관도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들 미쳤냐고.
음.
너희들 어떻게 죄 없는 아이를 3,000명이나 죽이냐고.
음.
이건 이스라엘 민주주의의 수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중에 유엔이 이 작전이 시작된 6월 4일만큼은 희생된 아이들을 기리자 해서 국제 침략 희생 아동의 날로 정합니다.
에휴.
네네. 아니 이스라엘군도 사실 뭐 이해는 안 되지만 그 민병대라는 그 사람들 아니 그 애들을 그렇게 죽일 이유는 뭐 있어요 도대체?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죽었다.
대통령이 죽였다가 최대한 뭐랄까 잔인하게 복수를 하는 거예요 지금.
쟤네가 죽였다 뭐 이렇게 간 것 같죠.
네. 나중에 한번 여러분 그 검색해 보시면 아까 그 죽은 기독교계 대통령 이름이 바시르잖아요.
네.
바시르와 왈츠라는 애니메이션이 있거든요. 이게 그 당시 이건데 아이들 학살당한 거를 그리는 만화 영화예요. 이거 보면 진짜 눈물 펑펑 납니다.
음. 아.
음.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러니까.
네.
그리고 우리가 그 어린이날이 5월 5일이지 않습니까?
네.
파라과이라는 나라가 있어요, 남미에.
파라과이.
파라과이.
예.
파라과이의 어린이날은 8월 16일입니다.
어.
파라과이.
근데 어린이날은 대체로 다른 나라들도 다 있긴 있는데 날짜들이 좀 다른가요, 많이?
달라요. 의미도 다르고.
아.
저 파라과이 8월 16일.
아.
8월 16일이 왜 8월 16일이면 8월 16일 그 파라과이 어린이날이 되면은요, 파라과이 어린이들이 다 국화꽃을 하나씩 들고 3,000명이 기도를 합니다. 일단 파라과이 그 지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지도가 다 이렇게 희미하냐?
예. 어우, 야, 빨간색 기술력.
<laughs> 야, 이왕이면 파란 글씨로 써요, 이거.
오. 야, 기술력. 파라과이가 적입니다.
야, 이거
그 아르헨티나 옆에죠?
네.
아르헨티나 브라질 사이 뭐 이 정도 되나요?
아, 파라과이. 아, 그래.
매불쇼의 기술력 진짜 대단하네.
아.
파라과이가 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사이에 끼어 있는 내륙 국가예요, 지금요.
예예예예. 예예예.
음.
근데 남미 수많은 나라들이 다 이거 1800년대 때 다 독립을 하거든요.
음.
파라과이가 지금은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어.
음.
근데 당시만 하더라도 남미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였어요.
어.
왜냐하면 독립한 다음에 그 집권 세력이 두 가지를, 네?
아, 누구로부터 독립한 건데? 누구로부터? 아, 스페인.
스페인으로서 뭘 했냐면 첫 번째, 모든 국민들 다 의무교육 시켜라.
음.
문맹률을 낮춰라.
어.
두 번째가 뭐냐면 다 모든 국민들 남자들은 징병제 무조건
음.
음.
하다 보니까 다 글도 읽을 수 있고 징병제를 하다 보니까 당시 인구가 이제 파라과이 같은 경우는 50만 명 정도 됐는데 군대만 10만 명이었어요.
어.
전체 국민이 50만인데
그 왜 이렇게 작아?
에? 뭐가?
나라가 작네?
나라가 코딱지 말해 지금도.
아, 나라가 작아.
코딱지가 뭐요?
아, 아.
아이.
죄송합니다. 네.
네.
<laughs> 어제 참 그 뉴스를 보고 충격을 받아가지고. <laughs>
네.
자, 50만 명.
50만 명인데 군대가 10만 명이에요.
어.
음.
그러니까 당시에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합쳐도 군대가 2만이 안 됐어.
음.
오.
남미 최강의 군사 강국이었어, 파라과이가.
파라과이가?
어.
어.
근데 문제가 뭐냐면 파라과이가 내륙 국가다 보니까 이게 나라가 좀 더 크기 위해서는 바다를 통해서 유럽과 그 교류를 해야 되는데 내륙 국가잖아.
음. 어, 봉쇄돼 있구나.
음.
그치?
어.
그래가지고 야, 우리 파라과이도 대서양 진출 좀 해보자
음.
아.
했는데 만만한 국가가 바로 거기 바닷가에 있던 우루과이란 나라가 있었어요.
음.
우루과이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파라과이와 우루과이.
이거 자, 이것도 기술력으로 네 가봅니다.
예, 기술력으로 한번 가봅니다.
네.
오른쪽이죠, 오른쪽.
자,
파라과이의 오른쪽?
자, 네.
파라과이는 어디고 우루과이는 어디입니까?
아이고, 제가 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저렇게 아, 거기서 하신다고 될 일은 아니에요.
예, 그 잘 안 되나 보네. 아, 거기서 형.
예.
예. 파라과이와 우루과이 어디 있는 거야?
음.
잘 보이.
자, 설명 드릴게요.
예.
음.
파라과이는 지금 그 남미 대륙 안쪽에 있는 내륙 국가예요. 근데
음.
네.
우루과이는 지금 바닷가에 있는 해안을 접하고 있는 나라인데, 야, 브라질과 아르헨티나는 우리가 치기가 너무 큰 나라니까 우리 파라과이 만만한 우루과이를 치자.
음.
아, 우루과이 만만했구나.
그러니까 우루과이를 치고 우리가 대양으로 진출하자가
음.
음.
된 거예요.
네.
음.
근데 당시에 우루과이와 브라질이 동맹이었거든요. 붙어있는 나라가.
음음.
음.
브라질이 이제 그 경고를 한 거지. 어이, 파라과이 너 미쳤냐?
어.
우리 밑에 있는 동생 국가 우루과이 치면은 너보다 박살낸다? 했는데 이쪽은 군대가 만이고 저쪽은 파라과이는 10만이잖아.
음.
어.
파라과이는 웃었어. 덤벼 봐, 이 새끼들아.
오.
우리는 우루과이 치러 간다.
음.
했는데
음.
우루과이와 파라과이가 서로 국경을 맞댄 나라가 아니었어요.
음.
파라과이에서 우루과이까지 가려면은 아르헨티나를 지나가야 돼.
아.
아유, 또 하나 거쳐야 돼.
그러니까 예전에 임진왜란 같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야, 우리 명나라 치러 가니까 조선 길 좀 비켜달라
명나라.
음.
한 거와 똑같이 된 거야.
네.
어이 아르헨티나, 우리가 우루과이 좀 치러 가는데 아르헨티나 너희 길 좀 비켜줄래?
길 좀 내.
음.
음.
그랬더니 아르헨티나가 비켜주겠어요?
안 비켜주지.
말도 안 되지.
말도 안 되지.
예.
음.
웃기지 말라고. 우리가 뭔데 너희 그 말을 들어주냐.
음.
여기에 정말 단순한 생각을 합니다. 당시 파라과이 대통령이 로페스란 사람이었는데
음.
음.
우리 편 아니야? 우리 말을 안 들어주면 적, 우리 말을 들어주면 친구. 이런
음.
아.
이분법을 해버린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아르헨티나 한 번만 더 경고한다. 지금 우리 군대가 10만이나 있는데 지금 우루과이로까지 가는 길 안 터지면은 우리 너희랑 전쟁이다.
어, 너네 적이다.
음.
마음대로 하시라고.
어.
바로 파라과이가 아르헨티나한테 선전포고를 때려요.
아.
그리고 우루과이한테도 선전포고 때립니다.
어.
그리고 브라질한테도 최후 통첩을 해요. 야,
<laughs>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온 사방을 다 적으로 만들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약간 뭐 언제 상황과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 상황 이라면 당신은 파랑색.
이래가지고 <laughs>
아이
당신은 그렇다면 파랑색.
무슨 얘기랑 아무것도 아무 얘기도 안 했어 난.
저러니까 파란색 붙이니 아유. 아유 저런 식으로 아이고.
당신은 파랑색이요.
변희재가 한 말에 비교해봐봐. 내가 뭘.
예.
자, 지금과 상황이 비슷하다는 말은 지금 하셨습니다.
<laughs> 이래가지고 야 브라질 너희 우루과이 돕지 마. 도와줄 거야? 야 너희 우루과이한테 지금 그 선전포고 했냐? 우리는 우루과이를 돕겠다라고 브라질이 얘기해요.
아.
그래? 브라질한테 선전포고.
아,
세계 국가의 동시 선전포고를 때려요.
아이.
아유, 큰일 났다.
이게 이제 그 남미 전쟁, 남미사에서는 삼국 동맹전이라고 하거든요.
어.
1대 3이에요 지금.
어,
파라과이 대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이런 식으로.
브라질, 우루과이.
당시 파라과이의 그 인구가 50만이라고 했잖아요.
네.
아르헨티나, 브라질은 각각 1000만, 1000만이었어요.
아이고.
음.
무슨 생각을 하셨는지. 근데 처음에는 일단 군사력으로 이제 그 되니까 파라과이가 브라질 군사 10,000명, 아르헨티나 군사 10,000명 정도니까 초반에는 이겨요.
아, 이겼어 실제로?
음.
오.
이쪽은 10만이고 저쪽은 만 명, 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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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명이니까 박살내 초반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전쟁이라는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장기전이 될 거는 됐을 경우에는 경제력이에요.
그럼요.
아,
경제력.
복은 뭐 딸리면 끝이에요.
보급 뭐 난리 났잖아.
예.
이게 1864년부터 1870년까지 6년을 끌어 이게.
아이고.
6년을 끌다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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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파라과이가 밀리기 시작해.
음.
어,
그리고 또 브라질이 결정적으로 뭐였냐면 용병을 데려와요. 아프리카 흑인들.
아.
아프리카 흑인들을 다 노예로 잡아온 다음에 전선에 투입을 해.
음,
점점 점점 이제 파라과이가 멸망 직전까지 가요. 그러니까 나중엔 1870년도 마지막 그 경우에는 총이 없어가지고 군대에게 몽둥이를 지급을 해요.
음.
아이고, 파라과이
파라과이가?
파라과이가
끝났어.
아이고.
아유, 바보 같은 놈들.
결정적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수도가 점령되기 직전에 아까 로페스 저 대통령 있잖아요.
어.
예.
저 대통령이 하지 말아야 할 짓거리랍니다. 얘가요.
음.
일단 모든 군대는 다 전멸이 돼버렸어요. 파라과이가.
음.
음.
남은 남자들 없냐? 네, 없습니다. 아이들은 있는데 설마 아이들을 지금 전쟁터로 다 필요 없다.
응?
남자라면 다 끌고 와라 해가지고 5천 명의 6살, 5살짜리 남자애들
<gasps> 아!
아이 걔네
그 사진 아직도 있어요.
와.
6살, 5살짜리 애들 뭐 아무것도 모르잖아. 얘네들한테 몽둥이 쥐어준 다음에 콧수염을 붙여요.
에라이 씨. 아유 진짜
아, 진짜
예.
욕 나온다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유.
아, 그래가지고 5천 명의 아이들이 뭘 싸우겠어요. 지금 덜덜덜 떨고 있죠. 몽둥이 들고 콧수염 붙이고. 브라질 용병들, 흑인들 용병들이 딱 보고 가만 안 놔둬요. 어차피 파라과이군이니까 파라과이군. 5천 명의 아이들을 몰살을 시킵니다. 1869년 6월 14일, 아 8월 14일, 8월 16일이었어요.
음.
8월 16일? 그래서 어린이날이 8월 16일이야?
네.
이거 엄청 슬픈 날이네.
엄마를 외치면서 엄마 그 5살짜리 6살짜리 애들이 뭘 알아?
아.
엄마 무서워요를 외치면서 5천 명의 아이들이 다 몰살이 돼요.
아유.
근데 엄마들이 옆에 보고 있잖아. 엄마들이 보고 있어가지고 그 언덕으로 뛰어가요.
음.
뛰어가가지고 죽은 자기 아들들을 다 껴안어 펑펑 울면서.
아.
아.
근데 이 브라질 용병들이 뭐 하냐면 가가지고 울고 있는 그 엄마들 위에 기름을 부어버린 다음에 불을 질러버려요.
뭐야?
아.
에? 다 죽인다고.
아이 걔네들도 좀
근데 생존자의 말에 따르면은 그 엄마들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한 명도 안 도망갔대.
아, 형.
엄마들이 죽은 아들의 시신을 껴안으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아들아 미안하다.
아.
엄마 곧 따라갈게. 미안해. 한 명도 현장을 떠나지 않았대요.
아.
아.
이날이 8월 16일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도 파라과이는 8월 16일 그 비극의 날을 어린이날로 추모를 하고 있어요.
음.
아이고, 엄청 슬픈 날이네.
아, 그리고 엄청 슬픈 날이에요. 그러니까 슬픈 어린이날도 많아요.
음.
그리고 지금 그 당시 이제 그 삼국 동맹 전쟁 이후에 파라과이는 남자의 90%가 다 죽어요.
아.
뭐 그랬겠네요.
남자의 90%가 다 죽어가지고 그때부터는 여자와 남자의 인구비가 9대 1이 돼버려요. 이것도 굉장히 슬픈 얘기인데 남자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암묵적으로 파라과이 그 이 정부와 정권이 뭘 허용을 하냐면 성폭행을 허용을 합니다.
음. 응?
에?
누가 누굴 성폭행을?
남자가 한 명이고 여자가 9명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인구를 늘리기 위해 가지고 그냥 성폭행을 눈 감아줘 버려요.
예.
아들 자식 인구를 늘리기 위해 가지고.
너무 비극.
아니 뭐 할 남자가 없는데 뭘 성폭행을.
아, 너무 비극이야. 아, 너무 힘들다.
비극이에요. 그리고 당시 이제 그 흑인 용병들이 흑인들이 브라질 용병들이 흑인이었잖아요.
예예예.
당시 이제 그 파라과이의 분위기가 어땠냐면은 내가 아이를 낳는데 흑인 혼인이 나오면 그 아이를 죽이는 게 또 비극이었다고요.
아.
아 브라질 용병이라 아.
한테 성폭행을 당해가지고 그 삼국 동맹 전쟁 무려 5천 명의 아이들이 다 콧수염 붙이고 희생당하고 그 엄마들도 난 이 부분이 정말 가슴 아픈데 죽은 아들의 그 시신을 껴안고 자기도 다 불타고 있잖아 엄마들이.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명도 도망 안 가고 아들아 미안하다 엄마고 너 따라갈게 응. 했던 날이 8월 16일.
네.
음.
남미 역사상 가장 슬픈 날이 8월 16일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날들 가운데
아. 그 우루과이로 가자고 했던 그 사람 이름이 뭐라고?
로페즈, 제니퍼 로페즈가 또 동갑이야.
로페즈는 아유, 동갑이 아니라 동명.
아, 내가 뭐랬는데?
동갑.
동명. 네.
로페즈 이게 대통령이야?
로페즈 대통령.
아.
아, 진짜 최악의 대통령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 파라과이는 어때요?
아니요, 이것도 양분이 돼 있어요.
아니야 이것도?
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정책적 판단을 잘못했다는 게 반이고 나머지는 파라과이를 당시 남미 최강의 군사 강국으로 키웠다가 또 반, 이것도 약간 찬반 양
와, 씨.
아.
국력이 분열이 된 상태야 이게.
아. 아 그래요?
네.
아 또 어떤 정치 세력들은 추앙하고
그렇죠. 우리나라와 거의 그러니까 여기까지 할게요.
아.
또 파랑색 나온다 또.
왜 그까지 돼.
알겠습니다.
자, 하여간 오늘은 이렇게 우리가 꼭 몰랐던
아,
음.
슬픈 어린이날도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까 애니메이션 있잖아요.
네.
바시르와 왈츠라는 애니메이션인데 그 팔레스타인 난민 3,000명 아이들이 희생당했던 그거 애니메이션 한번 꼭 보시는 게 왜 왈츠인 줄 알아요?
왈츠?
바시르는 아까 그 암살당한 기독교계 대통령 이름이고 당시 그 기독교 민병대가 제대로 훈련을 못 받아가지고 총 쏘는 법을 몰랐대.
네네네네. 예.
그래서 총을 드르륵 쏠 때 이게 훈련이 안 되다 보니까 막 이래가지고 왈츠를 추는 것 같았다.
아 총 반동 같은 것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아, 아,
훈련을 못 받아요.
훈련이 안 돼 있어서.
그래서 기독교 대통령 바시르와 드르륵 왈츠라고 약간 비판을 한 거예요, 저걸요.
아.
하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유, 아니 그 어린이날 특집 준비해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슬프게 해갖고 뭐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니 어찌 이렇게 사람을 슬프게 만들고 막.
내가 슬퍼서 그래 지금 어제 이후로.
아 본인 슬프다고 사람
아이고, 지그 파랑색 하나라고 그
지금 5만 명을 지금 슬프게 만들어 지금.
매불쇼에 나오는 게스트들이 대부분 파란색이 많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뭘 대부분이야, 전원 다. <laughs> 이재호도 파랑색이야.
이재호 전 의원이 왜?
아니 근데 이재호 대표님한테는 그 말을 못 하더라.
어허?
아예 없어 이재호는.
아.
그들이 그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이렇게
아 안 했어요.
아니 그 이언주 전 의원은 어떻게 됐어?
하더라고.
검정, 검정.
이현주는 그 검정색.
무색, 무색.
이언주가 검정인데 내가 파랑이라고? 아, 나 갈래.
갈래. <laughs> 야, 미쳤네.